네, 여러분 이제 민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기판력. 저희가 지금 어떻게 진행하고 있는지 다 알고 계시죠? 소제기가 돼서 제대로 된 관할 법원에 정상적으로 소를 제기해서 정상적으로 변론이 진행이 돼서 정상적으로 기판력이 생긴 경우를 볼 거예요. 기판력이 근데 뭔지를 일단 보셔야 되는데, 기판력은 사실은 이게 굉장히 뭔가 거창하게 이제 얘기를 하고 있지만은 별거 없어요. 기판력 내용 자체가 법원끼리의 구속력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당사자는 반사적으로 법원을 통하지 않고서는 자력구제가 금지되어 있기 때문에 법원을 통해서는 뭔가를 할 수 법원을 통하지 않고서는 뭔가를 할 수 없기 때문에 법원이 어떤 구속력을 갖는 사항에 대해서는 당사자가 다른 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럼 저희가 일단은 전반적인 설명을 드려볼게요. 기판력이라는 거는 이 용어를 일단 잘 보세요. 기판력. 기자가 한자가 안 써지는데? <laughs> 한자 기회. 자, 드디어 이제 맛이 갔습니다. 기자, 이미 기자인데 이미 판단한 사항에 대한 거란 뜻이거든요. 이미 판단했다. 그러면은 거기에 대한 구속력인데, 이미 판단했다고 할 때 어떤 사항에 대해서 판단했고 이것이 후소 법원에 어떻게 미치는지. 그래서 얘는 후소 법원에 대한 구속력이 후소 법원. 그러니까 뒤에 법원, 앞에 법원이 한 판단이 뒷부분은 어떻게 구속하는가. 그래서 기판력 크게 두 개를 나눠서 봐야 돼요. 첫 번째 스텝은 두 개를 나눠서 봐야 되는데, 첫째는 기판력이 생기는 범위를 잘 봐야 돼요. 그래서 일반적인 책에 보시면 기판력의 작용 국면을 먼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범위를 공부를 하자는 게 잘못됐어요. 실제로 우리가 사고를 할 때는 기판력이 어떤 범위에서 생기는지를 먼저 확인을 해서 얘가 어디까지 미친지 봐야 돼요. 그래서 네모끼리 미치는 거를, 이게 두 번째가 작용 국면이거든요. 근데 네모끼리 미치는 건 동일관계라고 해요. 동일관계. 그러니까 세모에도 미치는 거를 모순관계. 그 다음에 동그라미에 미치는 거 이제 뭐 선결관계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 어쨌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기판력은 네모에 대해서 생기지만 세모 동그라미에까지 미친다라는 걸 기억을 해두셔야 돼요. 네모의 내용이 이제 뭔지를 보면 되겠죠. 이 범위는 두 개예요, 두 개. 그냥 소송물이 소송물. 법원의 판단이라는 거는 어떤 소송물에 대한 판단일 수밖에 없죠. 거기다가 어떤 사람, 당사자. 이게 가장 기초예요. 소송물, 특정한 소송물에 대해서 그 소송상 당사자에 대한 판단이 생긴다. 그래서 이 소송물이라는 거 우리가 일반적으로 뭐라고 쓰고 있냐면 218조에는 1항에서는 주문 중에 판단이라고 쓰고 있어요. 주문. 왜냐면은 결국에 주문 안에 보면은 어떤 권리관계가 있다 없다라는 말이 들어가거든요. 주문 안에는 그러므로 누구는 누구에게 뭐를 이행하라, 뭐 피고는 원고에게 뭐뭐뭐를 뭐 이행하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소송물이라는 건 이꼴 결국 주문이에요. 주문. 아시겠죠? 이유는 들어가질 않아요. 그래서 주문 이꼴 하면 소송물이라는 걸 기억해 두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여러분이 항소를 이해를 쉽게 하시려면은 주문 이꼴 소송물, 소송물 이꼴 기판력. 다만 우리가 구소송물 이론에 따르면 주문을 해석하기 위해서 판결 이유를 조금 읽어줘야 돼요. 얘가 과연 채무 불이행인지 불법행위인지 봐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래서 그거는 참고에 불과한 거고, 어쨌든 범위 자체는 주문에 판단된 것에 한정돼서 생겨요. 그죠? 여긴 예외가 있어요. 무슨 예외가 있을까요? 보시면 218조 2항 상기항변이라고 있죠. 제가 이거는 첫째 시간에 상기항변 때 설명드렸죠. 기억나시나요? 상기항변은 1심에서 상기항변 했다면 반소가 제기됐다고 반드시 봐줘야 된다고 했어요. 얘는 실질적으로 얘는 이유 중에 판단에 쓰거든요. 이유 중에 판단에. 주문에는 나오질 않아요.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이 5천만 원의 지급을 구하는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3천만 원 상계를 당했어요. 그러면 승소 판결 얼마나? 2천만 원이 나와요. 주문 중에 판단 2천이란 말밖에 없어요. 상계했다는 말은 주문에 안 나와요. 그죠? 피고는 원고에게 2천만 원, 그 다음에 소장부분 송달부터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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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퍼센트를 지급하라 이렇게 나오잖아요. 상계란 말은 주문에 안 나오잖아요. 그렇지만 우리는 뭘 봐야 된다고요? 그래서 5천을 소송을 제기를 했다가 얘가 2천만 인용이 된 경우는 뭐를 봐줘야 되냐면은 이 판결 뒤에 숨어 있는 거는 주문에 써놓진 않았지만 원고는 피고에게 3천만 원을 지급하라 라는 게 같이 들어간 거예요. 이해되세요? 피고는 원고에게 2천만 원을 지급하고 원고는 피고에게 3천을 지급하라. 근데 이거는 어디에 써있다? 주문에는 안 써있고 이유 중에 써있다. 이유 중에. 이렇게 이해를 해야만 이제 기판력이 실제로 이해가 돼요. 그래서 기판력은 어디까지 생기냐면은 주문 중에 판단이랑 상계항변에 제공된 반대 채권에 대해서도 생기는 거예요. 이유에 들어가 있지만 생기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게 객관적 범위라고 해요. 방금 말씀드렸던 거를 소송물에 대한 것을 객관적 범위라고 그러는데, 그 다음에 여러분 잘 보시면은 그래 내가 지금 어떤 법률관계에 대해서 판단을 내려서 법률관계 있다 없다는 판단을 내리는 것까지는 좋아요. 이걸 객관적 범위라고 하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쉽게 아실 텐데, 다만 여러분 보시면 형사 판결은 그 변론 종결일을 안 적어요. 왜 그러냐면 얘는 항상 과거의 사건만을 갖고 해요. 현재 범행이 저질러지고 있는 거를 그 재판을 하진 않거든요. 그래서 무조건 과거를 추적하는 건데, 우리 민사는 현재 법률관계가 계속 변동을 해요. 채권 채무는 그대로 존속을 하잖아요. 그죠? 범죄 행위는 종료가 되지만, 그래서 우리가 판단의 기준 시점을 적어줘야 돼요. 그러니까 너희의 법률관계가 지금 내가 소송물 판단하긴 했어요. 지금 여기 했는데 이거의 전제는 뭐냐면은, 얘 전제는 뭐냐면은 너희가 법률관계가 계속 변동을 하는데 나는 이 시점까지 얘기를 종합을 해볼 거야 라는 게 기준 시점이에요. 기준 시점. 내 판단의 기준 시점. 즉 법률관계, 어떤 시점의 법률관계에 대한 판단이에요. 그래서 이거 두 개는 합쳐가지고 객관적 범위가 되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러니까 법률관계에 대한 판단 즉 주문에 판단된 것이 소송물에 대한 판단이고, 소송물이 곧 법률관계거든요. 법률관계에 대한 판단인데 그 법률관계는 어떤 법률관계냐면은 내가 판단할 수 있었던 최종 시점에서의 법률관계에 대한 판단이에요. 그래서 이걸 뭐라 부르냐면은 시적 범위라고도 부르지만 이건 객관적 범위 2라고 불러요. 일본에서는 객관적 범위 2. 그래서 이 시점에서의 법률관계에 대한 판단, 이해되시죠? 그래서 얘도 객관적 범위에 넣어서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아시겠죠? 객관적 범위. 그래서 기준 시점까지 그래서 다 좋은데 여기서 더 문제되는 건 뭐냐면은 당사자들한테 얘기를 한다고요. 야, 내가 지금 최선의 판단을 해줄 테니까 너희들이 가지고 있는 모든 증거랑 공격 방어가 다 제출해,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판사가 얘기를 했는데 제출 안 했어요. 안 하고 있다가 나중에 소송이 확정되고 난 다음에 나중에 갑자기 판사가 열심히 판결을 썼는데 그때 사실 얘기를 안 한 게 있는데 이러면서 갑자기 뭐 제출하면은 굉장히 화가 나겠죠. 그래서 당사자한테 페널티를 줘요. 페널티를. 이게 뭐냐면은 바로 차단효예요. 차단효. 당사자가 기준 시점까지 모조리 제출하라고 했는데 불구하고 제출 안 한 거는 이 소송이 확정된 후에, 판결이 확정된 후에는 주장을 할 수가 없어요. 전제 조건은 뭘까요? 그때까지 제출할 수 있었던 거겠죠. 근데 소송에서는 언제를 기준으로 한다? 이 법률관계 계속 변동을 하기 때문에 특정 시점을 못을 박는데 판사가 못 박는 시점을 이름을 변론 종결시라고 해요. 그래서 변종시는 뭐냐면은 얘는 바로 기판력의 표준 시점 내지는 기준 시점이라 해요. 표준시, 기준시. 그래서 변론 종결시까지 존재했음에도 불구하고 당사자가 주장하지 아니한 것은 나중에 뒤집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세요? 그래서 이거를 차단효 내지는 실권효라고 얘기해요. 실권효 내지는 차단효. 그러면 차단효랑 실권효의 범위는 뭐냐? 여기는 모든 공격 방어 방법이 다 들어가요. 예외가 있어요. 예외가. 뭘까요? 당사자한테 페널티를 먹일 수 없는 예외가 있어요. 그때 내가 쓸지 말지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있을 거예요. 그게 가장 대표적인 게 뭘까요, 여러분? 출혈적인 공격 방어 방법이에요. 그래서 상계, 건매청 이런 애들은 실권이 안 돼요. 왜냐하면 걔는 내가 이걸 썼다면 건물이 날아가고 내 채권이 날아가잖아요. 그래서 상계랑 건매청은 여기에 걸리질 않아요. 그 다음엔 하나 또 뭐 있을까요? 인적 결단, 한정승인. 아, 내가 우리 아버지 돈을 다 받아서 갚을 건지 말 건지 그때는 고민 중이었는데 결정을 못했었다. 근데 판결이 확정된 후에도 한정승인 가능해요. 그래서 요거 세 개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이건 취지는 아시겠죠? 당사자한테 페널티를 먹일 수 없이 주저주저 할 수밖에 없었던 사정이 있는 경우. 두 개는 출혈적인 거, 건물이 날아가거나 채권이 날아가거나. 한정승인은 아버지 재산 내가 갚을지 말지 고민을 하던 시점이었다. 그래서 여러분 똑같은 취지로 뭐가 있었어요? 상속 포기 결정에 대해서는, 상속 포기 신고에 대해서는 채권자 취소를 할 수 없잖아요. 인적 결단이기 때문에. 그죠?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이유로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차단효까지 해서, 그래서 방금까지 설명드린 게 뭐냐, 객관적 범위에 대한 거예요. 이해되시죠? 특정 시점에서의 법률 관계에 대한 판단. 다만 예외는 상계항변. 이해되시죠? 그다음 당사자 범위는 이제 당사자 범위도 중요한데 이 부분이 조금 이제 이론적으로 어려운 게 있어요. 한번 설명드려볼게요. 사실은 이거는 저기 소송승계랑 같이 해야 더 좋은데 소송승계 가서 따로 하고, 여러분 지금까지 했던 거 한번 제가 적어볼게요. 되게 쉬워요. 시험 문제는 그래서 기판력 진짜 쉽다니까요. 기판력이라는 거는 주관적 범위 두 개로 나뉘고, 객관적 범위는 표준시, 그다음에 이거는 주관적 당사자, 원피고라는 말이겠죠. 원피고. 끝이고, 이렇게 기판이 생겼을 때 작용하는 국면이 1, 2, 3. 그게 동일, 모순, 그 다음에 선결 이렇게 되는데, 자, 이렇게 설명하던 마저 해볼게요. 그래서 결론만 딱 놓고 보면은 표준시에서는 변종 당시에 존재하였음에도 주장 안 한 것들 다 차단된다 그랬죠. 그래서 실권효가 되는데 실권효 예외가 뭐다? 실권효 예외 세 가지. 상계, 검매청, 한정승인. 이것만 기억하시면 된다 그랬죠. 법률관계 존부는 주문에 한정해서 생기는데 예외가 상계항변. 상계하자고 대항한 액수에 대해서 생기는 거예요. 그래서 상계가 성공했든 실패했든 그냥 채권은 죽어버리는 거예요. 상대방은 뭐냐, 반소 청구한 것과 똑같으니까. 그죠? 이해되시죠?
여러분, 이거는 그래서 상계항변과 관련해서 생각해둘 건 뭐냐면은 상계항변에 그 소급효를, 아니 소급효 아니라 기판력을 주는 이유는 뭐예요? 왜냐하면 상계로 때려박아서 같이 죽이는 애도 기판력이 생기거든요. 그래서 다시 말해서 상계항변이 생기게 하는 전제 조건은 상계항변으로 죽이는 채권도 기판력이 생겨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기판력이 안 생기냐면은 상계, 예를 들어서 동의항에 대해서 내가 상계항변으로 동의항을 날리고 싶다. 이때는 기판력이 안 생겨요. 왜냐면은 잘 보세요. 내가 돈을 달라고 했는데 상대방이 동의항을 했어요. 그랬더니 동의항에 대해서 내가 상계항변 했다는 말이에요. 그러면은 만약에 원칙대로 밀어붙여서 상계항변이 기판력이 생긴다는 말은 반사적으로 상계로 죽인 애도 기판력이 생긴다는 거거든요. 그럼 동의항도 기판력이 생겨버려요. 동의항 채권도. 그때 이 경우에는 안 돼요. 그래서 상계 재항변에는 기판력이 안 생겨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게 상계항변은 법에는 요건이 없는데 기판력이 생기는 요건이 뭐가 있냐면은 상계항변으로 날리는 채권이 소구 채권이거나, 즉 기판력이 생기는 채권이거나 그와 똑같은 동일한 채권일 것, 이런 요건이 인정이 돼요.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상계항변으로 죽이는 채권도 기판력이 생겨야 된다는 요건이 있어요. 왜? 상계항변 기판력이 생기니까. 그거는 반사적으로 서로 기판력이 생기는 거를 전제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이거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이제 조금 어려운 주관적 범위로 넘어가 보면은 주관적 범위 당사자 원피고 원칙에 이걸 뭐라 불러요? 주관적 범위 기판력의 상대성 원칙이라 부르죠. 상대성 원칙. 그래서 이 상대성 원칙을 처음부터 끝까지 일관적으로 밀어붙이는 게 뭐냐면은 바로 채권자 취소 소송이에요. 채권자 취소. 이해되시죠? 얘는 물론 이제 408조에 보면은 모든 채권자를 위해 효력이 있다 그래가지고 407조인가? 7조 같아요. 407조는 모든 채권자를 위해 효력이 있다 그래가지고 이제 예외가 있긴 하지만, 그래서 막 뭐 배당에도 참가하고 그러지만 그 전까지는 이제 주관적 범위만 갖죠. 이게 확장되는 경우가 있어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재밌는 게 민사소송 같은 경우는 이렇게 상계항변의 경우에만 살짝 확장되는데 형소는 무지하게 다 확장돼요. 형소는 A라는 거를 소를 제기를 했으면 A부터 Z까지 다 확장이 다 돼요. 그래서 그거를 기본관계 동일성, 기본적 사실관계 동일성 인정되는 범위에서 기판력이 다 확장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절도죄에서 유죄 판결을 받으면은 그거는 장물죄에 대해서 똑같이 유죄 판결 받는 걸로 쳐버려요, 그냥. 다시 소를 제기를 못 하도록. 근데 민소는 기판력이 인정되는 범위가 객관적 범위에서 확장이 거의 없어요. 상계항변은 사실상 반소니까. 근데 형소는 그래서 어떻게 되냐면 민소는 객관적 범위가 아이씨, 잘못 그렸다. 민소는 객관적 범위가 원칙보다 조금 더 보태지고 그다음 주관적 범위가 이렇게 넓어지는데 형소는 객관적 범위가 이만큼이고 주관적 범위는 절대 안 넓어져요. 피고인한테만 딱 미쳐요. 왜? 연좌제 금지 때문에. 이해되시죠? 그래서 이렇게 이제 확장되는 범위가 다르다는 것만 기억을 해두세요. 원래 원칙은 요만큼 네모, 요만큼 네모.
서로 이제 다르게 처리를 한다는 걸 기억을 해두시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기판력 확장이라고 얘기를 하면 주관적 범위에 넘어가서 하는 건데, 여기는 네 가지가 있어요. 뭐가 있냐면은 확장되는 게 변종 후 승계인, 그 다음 목적물 소지인, 그 다음에 저기 대위소송 등 소송 담당에서 귀속 주체라고 하거든요. 그 다음 소송 탈퇴. 근데 요 뒤에 두 부분은 우리가 각자 그 복잡한 소송에서 처리를 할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보진 않을 거예요. 이거는 그 나름의 독자적인 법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볼 건 아니고, 그 다음에 목적물 소지인은 취지만 잘 알면 돼요. 뭐냐면은 내가 지금 코끼리를 인도를 해줘야 될 소를 당했어요. 내가 코끼리를 팔기로 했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한테. 근데 코끼리를 내가 집에서 보관하겠어요? 아니겠죠. 동물원에 맡겨놓겠죠. 그럼 내가 어떤 사람이 나한테 소송을 이겼어요. 코끼리 인도하라 그랬는데 그 코끼리 인도하려고 갔더니 동물원 아저씨가 법을 조금 알아요. 그래가지고 저기 저한테 소송 안 해오시면 기판력이 안 미치는데요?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기판력이 그때 무조건 미친다는 거예요. 목적물 소지인은 우리 216조를 보면 나와 있잖아요. 목적물 소지인에서 미친다. 변론 종결 후 승계인과 목적물 소지인에서 미친다 나와 있는데 그 취지가 그 취지예요. 그러니까 방금처럼 소송에 대해서 이긴 사람에 대해서 그 사람을 보조하는 지위에서 목적물 소지하고 있는 사람한테 무조건 미친다는 거예요. 이거는 시험에 따로 안 나와요. 얘는 너무 허접해서. <coughs> 다만 여러분들이 <coughs> 죄송합니다. 하나만 기억을 하실 거는 이 사람은 다시 말해서 아까 보셨다시피 점유 보조자 정도의 느낌일 때 그런 거예요. 그때 미치는 거예요. 뭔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주된 사람한테 이겼을 때는 종된 사람한테 또 이길 필요가 없다는 취지가 입법화된 거기 때문에 만약에 걔가 독자적인 이익을 갖고 있는 사람이면은 걔한테 또 소송에서 이겨야 돼요. 예를 들어서 뭐 질권자라든지 이런 식으로, 그죠? 유치권자라든지 이런 사람한테 따로 이겨서 반환 청구를 받아야겠죠. 그래서 이거는 그냥 상식적으로 해결이 되기 때문에 어차피 시험에 안 나와요. 이것도 그냥 읽어두시면 되고, 얘는 중요한데 다음에 할 거예요. 이건 다 보시고, 우리는 그래서 여기서 승계인만 짚고 넘어가면 되는데 216조의 변종 후 승계인이 뭐냐면은, 변론 종결 후 승계인이 뭐냐면은, 여러분 여기서 개념을 두 개를 아셔야 돼요. 제가 이거는 언제 설명 한번 드렸냐면 관할합의 효력할 때 한번 제가 중요한 어떤 틀을 하나 설명을 드렸어요. 예를 들어서 내가 매매계약상 소이등 채권의 존부가 소송물이면, 즉 소이등 청구의 소를 제기를 했어요. 이 경우에 그러니까 소이등 청구소, 소이등 청구의 소를 제기를 했을 때 이게 소라고 하면은 소송물은 뭐예요? 이거거든요. 매매계약상 소이등 채권의 존부가 소송물이거든요. 이것까지는 아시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 매매계약상 목적물이 X라고 칠게요. X. X 토지에 대한 소이등이라고 하면은 이 X 토지는 뭘까요? 이름이? 얘는 뭐라고? 이건 계쟁물이라고 한다 그랬죠. 계쟁물. 그래서 여러분 이게 이 변종 후 승계인은 뭐를 얘기를 하는 거냐면은 뭘 승계한 경우 얘기를 한 경우냐면은 이거 두 개를 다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 두 개를. 그래서 변종 후 승계인은 첫째가 소송물 승계인, 그 다음에 두 번째가 계쟁물 승계인이에요. 계쟁물 승계인. 그래서 계쟁물 승계인은 우리가 일반적인 교과서에 뭐라고 써있냐면은 당사자 적격을 승계한 자 이렇게 돼 있어요. 당사자 적격 승계자. 근데 당사자 적격이 원래 우리가 아는 그 개념으로 쓰는 게 아니에요. 여기서는 분쟁 주체의 지위를 승계했다 이 소리예요. 그러니까 한 번 더 똑같은 소송을 하면 피고가 될 사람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정말 불친절하고 뭐랄까 불투명한 설명이죠. 그래서 이건 그냥 계쟁물 승계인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만 여기서 이제 결론부터 미리 말씀을 드리면 변종 후 승계인이 되는 거는 소송물 승계인으로 됐을 때는 이거는 포괄 승계든 아니면은 특정 승계든 가리질 않아요. 가리질 않아서 그래서 여기서는 포괄 승계에 들어가는 게 뭐가 있어요? 상속, 합병. 사람은 상속이고 회사는 합병이겠죠. 그죠? 그 다음에 특정 승계에 들어가는 거는 뭐만 있냐면 면책적 채무 인수만 돼요. 면책적 인수. 왜 그럴까요? 이거는 규정의 취지 때문에 그래요. 변종 후 승계인은 뭐냐면은 내가 소송에서 지금 이 사람한테 이겼어요. 이겼는데 내가 이 사람한테 이겼는데 이 사람이 딴 사람한테 물건을 넘겨주면은 기판의 상대성 원칙 그대로 하면은 난 또 소송을 또 제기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그 소송물 자체를 물려받은 사람은 그냥 걔한테는 소제기를 또 안 하더라도 기판에 미치게 해주자는 거거든요. 그래서 소송물 자체를 물려받은 사람은 지금처럼 예를 들어서 소이등 채권 자체를 채권 양도를 받았다 이러면 그 사람은 바로 소송 상대방이 돼요. 예를 들어서 아니면은 뭐 이런 거랑 해볼게요. 보증금 반환 채권을 내가 보증금 반환 채무를 청구를 했는데 면책적 채무인수가 아니라 중첩적 채무인수는 뭐가 되겠어요, 여러분? 그 경우에는 내가 기판력 확장될 이유가 없겠죠. 왜냐면 원래 사람한테 그대로 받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면책적 채무인수라는 것만 잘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면책적. 정말 중요해요, 이게. 왜냐면 이게 나중에 얘가 미리 말씀을 드리자면 변종 후 승계인은 나중에 소송 승계라 그래가지고 이 범위랑 똑같아요. 소송 중에는 중에 하는 거를 생성 중에 기판력 확장이라 그러고 이건 완성 후에 기판력이 확장되는 경우거든요. 그래서 소송이 보면은 인수승계랑 참가승계가 있어요. 소송 중간에 사람이 바뀌었을 때 그때도 얘랑 기본적으로 똑같이 봐요. 그래서 여러분 지금 이걸 기억을 진짜 잘 해두셔야 돼요. 이 그림을 잘 외워두셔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그래서 여기 밑에까지 설명 안 했는데 왜 변종후 승계인한테 미치게 하냐면은 똑같은 소송을 계속 제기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면책적 채무이수까지만 되고, 계쟁물 승계인은 판례가 태도가 두 개로 나눠서 채권의 승계인에 대해서는 계약의 상대성 원칙에 따라서 얘한테는 기판력을 주장을 못해요. 자, 잘 보세요. 방금처럼 매매계약상 소이등 채권의 존부. 그래서 내가 누구한테 소이등 청구서를 이겼어요. 근데 이 사람이 목적물을 남한테 넘겼어요. 그럼 내가 걔한테 또 소이등 청구할 수 있어요? 못하잖아요. 계약을 맺은 적이 없으니까. 비계약 관계가 되잖아요. 그래서 기판력이 안 미쳐요, 얘한테. 이해되세요? 근데 물권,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애한테 건물 철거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그 건물을 얘가 남한테 넘겨버렸다. 내 땅 위에 불법으로 건물 누가 지어서 살고 있다고 칠게요. 건물 철거 소송을 제기했는데 그 건물 등기를 남한테 넘겼다 이러면 뭐가 돼요? 그 경우에는 뭐 내지는 사실상 팔았다 이러면은 그 사람도 내 물권적 청구의 상대방이 되겠죠. 그래서 이때는 계쟁물 승계인이 물권적 승계인인 경우에는 저기 기판력이 미쳐요. 이해되세요? 이건 물권의 절대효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이거는 물권의 절대효, 대세효, 이건 채권의 상대효, 이렇게 기억을 해두시면 돼요. 이해되시죠? 어렵지 않죠? 그죠? 여러분 여기까지는 끝입니다. 여기까지 끝이고, 이게 뭐냐면은 기판력의 범위예요. 그래서 기판력은 지금 제가 미친듯이 많이 적어놨지만 보세요. 이 이미지가 머리에 떠올라야 돼요. 이제 민소는 객관적 범위는 상계 한 변만큼 코딱지만큼 늘어나지만 주관적 범위, 객관적 범위는 코딱지만큼 늘어나지만 주관적 범위는 변종후 승계인이라 해가지고 미친듯이 늘어난다. 그 다음에 목적물 소지인, 뭐 귀속 주체, 소송 탈퇴까지 다 있다. 이렇게 넓어진다. 형소는 어떻다? 형소는 공소장 변경을 안 하더라도 나머지까지 다 미치고 피고인에 대해서만 미치고 주관적 범위는 확장이 없음. 이렇게 큼직하게 두 개를 비교해서 기억을 해두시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두 개. 그래서 이게 기판력에 미치는 범위고, 지금까지 이렇게 기판력이 생겼어요. 지금까지 생긴 기판력이 아까 처음에 보셨던 네모의 모양이에요. 네모. 이해되세요? 지금까지 생긴 네모예요. 네모는 두 개가 있다. 객관, 주관. 네모가 있는데 똑같은 소송이 또 제기가 됐어요. 같은 사람에 대해서. 근데 여러분 함정이 뭐냐면은 기판력의 작용 국면 있죠. 작용 국면. 이 부분은 명시적으로 다들 얘기를 안 하는데 이 작용 국면은 뭐에 대한 얘기인지 아세요? 이건 객관적 범위에 대한 얘기예요. 객관적 범위.
당사자가 동일한 걸 전제로 객관적 범위, 즉 소송물 관계만 놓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전소랑 후소의 소송물 관계는. 전소의 소송물이 네모면은 후소도 네모다. 그래서 전소에서 내가 소이등 청구의 소를 이겼어요. 후소에 대해서 또 소이등 청구가 제기됐다. 뭐예요? 상대방에 대해서 소이등 청구를 또 제기하면은 그 경우에 법원은 똑같이 판단할 수밖에 없어요. 작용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기판력은 전소 법원의 후소에 대한 구속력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똑같은 판결을 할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우리가 이게 모순금지라고 그래요. 모순금지. 근데 여러분 그 반복금지설을 생각하시면 우리나라 사람은 아니에요. 실무가는 아니에요. 반복금지는 저기 독일식 사고방식이고 우리나라는 판례의 관습법 모순금지예요. 그래서 청구 인용했으면 또 인용 판결 선고해야 되고 청구 기각했으면 또 기각을 해야 되는데, 다만 인용을 두 번 하는 거는 권리보호 이익이 없기 때문에 각하를 시켜요. 이게 아시겠죠? 그래서 요거까지 기억을 잘 해두세요. 그러니까 막 여러분들이 시험 문제 나왔을 때 5점, 5점, 15점짜리 막 20점짜리 이런 조그만 문제에서 모순금지나 반복금지 이런 거 쓰고 앉아있으면 안 돼요. 그냥 모순금지에 따라 판단하면 돼요. 아시겠죠? 요거 기억을 해주시고. 그래서 여기서 뭐 하나 동일관계에 대해서 소를 제기하면은 원고가 했으면은 각하, 피고가 하면 기각이 되겠죠. 그죠? 모순관계는 뭐냐면은 여러분 중요한 게 모순관계의 쟁점은 잘 보세요. 객관적 범위에 대한 거기 때문에 소송물끼리 모순이 돼요. 소송물끼리. 그래서 판결 이유끼리 모순되는 건 상관없어요. 소송물끼리 모순된다는 말은 뭐냐면은 내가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한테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을 제기를 했는데 이겼어요. 근데 다른 그 사람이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부당이득 반환이 무효라는 거를 다시 소를 제기를 했어요. 무효 확인을 구하는 부당이득 반환의 소가 무효라는, 그러니까 부당이득 반환 청구 의무 부존재 확인 소송 이런 걸 제기하면 뭐가 된다? 그거 모순관계에 있는 소송이라서 무효가 돼요. 아니, 그러니까 기판력의 작용을 받아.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뭐 내가 소유권 인정되는데 상대방이 지한테 소유권이 있다고 한다든지 이렇게. 그래서 얘는 주문끼리 모순될 때만 그렇게 돼요. 주문끼리, 청구 취지끼리 모순될 때만. 이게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일단 문제 풀면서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선결관계는 이거는 대소관계라는 것만 기억을 해두시면 대소관계. 앞에 소송이 크고 뒤에 소송이 작을 때 이때 기판력이 미쳐요. 이때. 거꾸로 여러분, 거꾸로 관계를 뭐라고 할까요, 여러분? 거꾸로하는 관계를 뭐라고 할까요? 거꾸로. 이거를 선결적 법률관계라고 그래요. 거꾸로. 소대관계를. 이건 기판력이 안 미쳐요, 여러분. 전소가 조그맣고 후소가 이만하면 구속이 될 수가 없겠죠. 그죠? 그러니까 내가 전소에서 소유권 확인에 승소했어요. 그럼 후소를 제기를 해서 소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권 행사 뭐가 된다? 무조건 이긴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근데 전소에서 내가 소유권에 기한 반환 청구 이겼어요. 그렇다고 소유권 확인을 이기겠어요? 그건 아니란 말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결관계는 대소관계라는 점만 기억을 잘 해두시면 돼요. 용어가 이거 잘못 쓰시면 망해요. 기판력이 미치는 관계는 뭐다? 선결관계다. 선결적 법률관계가 아니에요.
얘는 판결 이유 중에 대한 판단이에요. 이건 보시면 안 돼요. 이거는 그래서 이게 기판력 끝이에요. 여기 칠판에 있는 데서 문제 다 나오죠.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문제 다 나온지 안 나온지. 원래는 더 빨리 끝냈어야 되는데 설명 좀 많이 드려가지고 기판이 원래 한 진짜 15분 되거든요. 한번 볼게요. 120페이지 한번 보세요. 확정 판결 기판력. 자.